오늘의 주제, 전기차에 관해 박주식이 키워드 두 개를 뽑았습니다. 주식아, 첫 번째 키워드부터 알려줘.
첫 번째 키워드는 2차 전지입니다.
아, 맞아요. 이 전기차를 검색하면 연관 검색어에 항상 나타나는 2차 전지. 전기차의 핵심이잖아요. 왜? 아, 전기가 있어야 가지. 그죠? 2차 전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전체 원가에서 한 20% 정도가 2차 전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구나. 예.
예, 특히 그 2차 전지가 우리나라 기업들이 세계에서 그 기술을 선도하고 있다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여기에 다 관심을 갖고 집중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국내 기업들이 선도하고 있다, 이제 이런 표현을 쓰셨는데 글로벌 시장 점유율 현재 어느 정도나 됩니까?
2022년 1분기를 기준으로 했었을 때 중국의 CATL이 한 35% 정도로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고, 네네, 그리고 2위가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이고, 그다음에 뭐 SK온, 그다음에 삼성 SDI 이제 이런 식으로 순서가 되는데, 전기차 시장의 약 40% 정도가 중국 시장이 차지를 하고 있어요.
오, 많이 차지하네. 오, 예. 오.
근데 국내 3사를 다 합친다고 하더라도 26% 정도에 불과해요.
아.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 자국의 기차 배터리를 사용한 자동차에게 보조금을 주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국 산업을 좀 육성을 하려는 정책을 좀 피다 보니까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약간 그들만의 리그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본인들이 생산하고 자국민이 쓰고, 그죠?
본인, 네네, 맞습니다.
그 본인들 인구가 워낙 많으니까 그들만 써도 사실은 1위 할 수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중국을 빼고서는 좀 봐야지 정확한 전 세계적인 트렌드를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중국을 빼고 본다고 하면은 LG 에너지 솔루션이 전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고 비중이 약 32.7% 정도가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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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예, 나머지 이제 국내 3사를 다 합친다고 하면은 약 55% 정도가 되기 때문에 요 정도 수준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한국 K배터리가 산업을 좀 선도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오, 그렇게 올라가는구나. 예. 오. 어. 네네네네. 자, 2차 전지 시장에서 우리나라와 중국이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전기차 배터리인 2차 전지가 이제 원통형, 파우치형, 각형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나뉜다고 알고 있는데 각각 어떤 특징이 있죠?
특징을 장점부터 말씀드리면 원통형 같은 경우에는 부피당 에너지 효율이 제일 좋고요.
네네네네. 좋아요.
그 다음에 파우치형 배터리는 변형이 좀 쉽다라는 거. 그 다음에 각형은 생산이 좀 효율성이 좋다라는 거.
네.
하지만 단점으로 봤을 때는 원통형 같은 경우에는 모듈이나 이런 거를 만들기에는 좀 복잡한 구조로 해야 된다라는 게 있고, 파우치형은 정말 좀 쥐약인 게 불이 많이 납니다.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아.
예. 예, 각형은 좀 무겁다라는 거.
아니, 근데 파우치형이 제일 위험하네.
그래서 그래서 좀 위험한 게 있죠.
불나면은 끝장이잖아요. 예.
그래서 뭐 이번 리콜 사태에도 연관성이 있는 게 다 파우치형 배터리인데, 지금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에서는 1위를 하고 있으니까 선두를 하고 있는데 원통형 배터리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예, 예, 예. 네, 네, 네. 네.
그럼 원통형 배터리가 왜 좋은지를 봐야 되는데, 뭐 저렴하기도 하고 생산 효율도 좋고 에너지 부피당 에너지 효율도 좋기 때문에 그런 걸 쓰지 않나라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수혜주, 아까 제가 말씀드린 L&F도 연관성이 좀 있다.
음, 음, 음. 현대, 기아차, GM, 포드, 르노, 볼보, 닛산은 파우치형 배터리.
네, 맞습니다.
BMW, 아우디, 폭스바겐, 포르쉐, 페라리는 각형 배터리를 쓰고 있네.
맞습니다. 네,
테슬라만 여기서는 원통형 배터리를 쓰고 있네요.
맞습니다.
자, 전기차 분야에서는 테슬라가 압도적이기 때문에 테슬라에 탑재된 원통형 배터리 생산 기업을 주목해야 할 것 같은 느낌 아닌 느낌이 드는데 어때요?
저는 주목해야 된다. 네. 최근에 그 뉴스가 하나 나왔었죠.
네.
코나 EV랑 쉐보레 볼트가 불이 나서 뭐 NHTSA, 그러니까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에서 조사가 나오고 공통점이 그 두 차량의 공통점이 뭐냐면 파우치형 배터리를 썼다라는 거죠.
네. 네. 아.
그래서 일론 머스크도 파우치형 배터리를 안 쓰는 이유 중에 하나, 에너지 효율은 정말 좋지만 안 쓰는 이유가 가운데에 있는 열을 잡기가 힘들다. 그래서 불이 많이 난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 업체들 완성셀 제조 업체들이 있어요. LG 에너지 솔루션, 삼성 SDI, SK온.
네네. 예.
근데 2차 전지가 성장을 하면서 수혜를 받는 거는 맞지만은 이런 하나둘에 나오는 리콜들에 대한 대비는 좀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2차 전지 시장에서 K배터리의 위력을 보여줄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좀 힘써 주시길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키워드 확인해보죠.
잠깐, 잠깐, 잠깐!
예.
여기서 레벨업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김민우 전문가가 아주 수줍은 듯 조심스럽게 <laughs> 예, 첫 번째 레벨업주를 공개한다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의 레벨업주 뭡니까?
네, 일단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양극재랑 음극재를 동시에 생산하고 있는 2차 전지 소재 업체입니다.
네.
최근 이제 배터리, 2차 전지 배터리 원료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가지고 이 부분 때문에 좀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원료부터 해가지고 최종 생산물까지 수직 계열화를 성공을 해가지고 이런 우려에서 조금 벗어나 있는 업체예요.
예. 네. 오.
네. 그리고 또 이제 최근에 이제 공격적인 증설 계획까지 좀 밝히고 있기 때문에 향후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충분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 이 회사 종목 같은 경우에는 4월 19일부터 지금까지
외국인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네네, 맞습니다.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고 그 금액이 무려 580억 원을 돌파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쨌든 외국인이 주목하고 있는 수급이 탄탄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힘든 장일수록 이런 거에 좀 더 집중을 해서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네네. 힌트 뭐 더 없습니까?
조금만 더 드린다고 하면은 최근에 이제 7분기 연속으로 실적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
그리고 2차 전지 소재 업체들 중에서는 상대적으로 좀 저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신다고 하시더라도 제2의 L&F.
도발!
그쵸. 400%? 네, 좋죠. <laughs> 뭐 물론 400, 뭐 물론 지금 예.
잠깐만, 이게 여기서 갑자기 이미 여기는 이제 앞으로 지금부터 좀 관심을 가지면 400% 가능하다 이거 얘기죠?
네네. 야, 뭐 물론 지금부터 해가지고 딱 400%가 나온다라고 확정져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아니, 갑자기 400% 나오니까 지금 주눅 든 거예요?
아니요. <laughs> 근데 어쨌든 제2 LNF가 될 수 있을 그런 이제 끼를 가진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안정적으로 투자 가능한 종목입니다.
네. 네, 네. 네. 어딜까요? 여러분의 계좌를 업그레이드 해줄 김민우 전문가의 레벨업주가 궁금하시다면 카카오톡 채널에서 만렙 박주식을 검색한 후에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니만큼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용희 전문가의 레벨업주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과연 언제 공개될지 모르니까요. 역시 끝까지 주목해 주십시오.